또 한 분이 더 온라인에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에스지와 아이씨티에서 장석영 차관님 발표 준비되어 있습니까?
어, 오늘 발표를 맡게 된 어, 장석영입니다. 어, 저는 어, 삼십일 년간 주로 이제 정보통신 분야 공무원으로 근무하다가 지금은 이 수소 연료전지를 하는 금양 이노베이션이라는 어, 스타트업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발표드릴 순서는 발표드린 순서는
슬라이드.
네.
예, 이에스지와 디지털 관계에서부터 거버넌스와 디지털 순으로 어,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에스지와 디지털의 관계입니다. 어, 잘 아시는 것처럼 지속 가능한 성장과 경영을 위해서 이에스지 중요성이 또 날로 증가되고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어, 빅데이터나 인공지능 이런 걸 중심으로 한 이 사 차 산업혁명 중심의 어떤 디지털 전환이 기업이나 조직의 어떤 필수적인 어떤 준비사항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은 이 사 차 산업혁명하고 또 디지털 전환하고 어, 이에스지를 두 개를 같이 이렇게 묶어서 twin transformation이라는 그런 어, 얘기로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스지와 디티를 보면, digital transformation을 보면은, 어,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중요한 두 축인데, 이 이에스지와 디티가 연계가 된다면은 시너지 효과가 기대되고 있지만은 아직도 이 상호 연계는 초보적인 그런 수준에 있습니다. 어, 이에스지는 기본적으로 출발 자체가 이해관계자들이 요구하면서 출발했고, 디티는 digital transformation은 기업 내부에서 어, 경제활동을 좀 더 이렇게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출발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 공통적으로 보면은 결국은 기업 활동 전반에 있어서 경영 방식을 개선하는 데 목적이 있다는 점에서 어, 두 개가 어, 상, 저, 상호 보완될 수 있는 어, 그런 점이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이에스지는 하는 기업 활동의 그 데이터 자료에 기반을 해야 되는데, 어, <clears throat> 실제로 이렇게 자료를 데이터를 만들고 축적하고 이런 게 되게 어렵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디지털 전환, digital transformation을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데이터가 축적되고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중심으로 해서 이에스지와 디티가 서로 연계될 수 있고, 이 두 가지가 연계됐을 때 이에스지 디엑스, 즉 이에스지에 관련된 활동에 어, 디지털 아이티를 접목해서 업무 효율을 높이는 동시에 객관성과 정확성, 신뢰를 높일 수 있는 어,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기업의 기본적인 구매, 제조, 판매, 재활용 이 각 단계에서 어, sensing을 한다든지 어, 네트워킹을 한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이에스지 디엑스를 실현할 수 있는 내용이 되, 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다음은 국내외 주요 디지털 기업의 이에스지 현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삼성전자입니다. 요 위에 이렇게 이 점수가 있는데 요거는, 어, 이에스지 평가원에서 매분기 발표를 하고 있는데, 어, 일, 사분기 이번 사월 달에 발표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팔십이 점 삼 점으로서 S등급을 받았는데 전체 이제 백 대 기업들 중에서 삼성전자가, 어, 두 번째더라고요. 어, 일, 제일 높은 점수를 받은 데는 에스케이고요. 어, 삼성전자는 열 개의 항목 중에서 digital responsibility로 특별히 따로 장을 구현하면서 개인정보 보호나 사이버 보안, 에이아이 윤리, 접근성, 디지털 웰빙 이런 사항을 특별히, 어, 강조를 하고 있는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는, 어, 폐가전 삼백오십이만 톤을 수거를 하고 이 접근성, 고객 모두를 고려한 접근성 향상, 어, 이런 내용들을, 어, 강조를 하고 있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경제적 가치와 사회적 가치를, 어, 균형 잡히게 한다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어, 이제 특히 이제 공장의 가스 배출량을 삼 퍼센트 감소하겠다는, 어, 그런 목표를 제시를 했는데, 어, 상대적으로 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환경 분야에서 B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더 노력을 하고 있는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어, 그 다음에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칠십칠 점 이 점 A 플러스를 받았는데, 에, 안정적인 통신망 운영이나 책임 있는, 어, 디지털, 어, 어, 이런 부분을 다루면서 에이비씨 기술을 활용해서 가치를 높이는 것. 에이비씨 기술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에이아이, 빅데이터, 인공지능 이런 기술들이 되겠죠. 이런 걸, 어, 중심으로 해서 가치 혁신을 하겠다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이제 보시면은 케이티가 S등급, 가버넌스에서 S등급 받았는데 최근에 이제 케이티 씨이오 어, 선임과 관련, 차기 씨이오 선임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제 잡음이 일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케이티가 우리나라 이 디지털 네트워크, 디지털 인프라의 많은 부분을 책임을 지고 있는데, 어, 빨리 이렇게 좀, 어, 좀 매끄럽게 이렇게 씨이오가 선임이 안 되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많이 겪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케이티의 가버넌스에 대해서 조금 더 저 장기적으로 본다면 이런 게 좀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 뭐 주인을 찾아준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안정적으로 케이티의 가버넌스가, 어, 확보될 수 있는, 어, 그런 것이 중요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전체 다섯 개의 세션으로, 어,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개 섹션 중에 special dimension으로 digital responsibility와 physical responsibility 이 두 가지를 따로 구분을 하고 있었습니다. Digital responsibility 쪽에서는 사이버 보안이나 개인정보 보호, 어, 이런 부분을 다루고 있었고, physical responsibility에서는 산업안전보건 이런 분야를 다루고 있었습니다. 에스케이는 통신업계 최초로 알이백을 선언을 한 어, 그런 기업이 되겠습니다. 엘지 유플러스는 정보보안, 개인정보보호, 친환경 통신 이런 걸 별도 섹션으로 줬었는데, 어, 좀 특이했던 점은 생물 다양성 보존 지역에 어, 스마트 레이더라고 해서 어, 다양성 보존을 아이티 기술로 좀 해결해 보고자 하는, 어, 그런 노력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네이버의 경우에는 정보 보안 및 프라이버시를 가장 중요한 이슈로 어, 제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 네이버에서 특히 이제 Z세대, 젊은 Z세대나 디지털 네이티브를 대상으로 한 인-, 안전한 인터넷 환경 제공이나 신기술 발전 이런 점을 강조를 하고 있었고, 네이버는 특히 이제 네이버의 사옥, 일칠, 새로 지은 게 일칠팔사 사옥, 사옥이나, 어, 그 각이죠. 네이버 아이디씨를 친환경적으로 하는 점이 눈에 많이 띄었고, 특히 요즘 이제, 어, 챗지피티로 대변되는 초거대 에이아이 관련해서 네이버가 하이퍼클로바를 발표를 했는데, 이 작년에 에이아이 나우라는 행사에 한 삼만 오천 명 정도 개발자들이 참여를 해서 하이퍼클로바의 어떤 기본적인 기능이나 기술 이런 점을 소개하면서 공유한 점, 이런 점은, 어, 사회적 책임 역할에서 의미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카카오톡, 카카오는 이 카카오톡 관련해서 카-, 카톡 안녕 가이드, 뭐 전 국민이 다 쓰고 있는 그런 메신저다 보니까 카톡 안녕 가이드를 따로 만들어서, 어, 카톡을 쓸 때, 어, 청소년이나 어린이, 어르신들의 어떤 안전, 개인정보 이런 걸 보호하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었고, 어, 디지털 literacy나 오픈 소스 관련해서 관심을 많이 두고 있었습니다. 어, 카카오도, 어, 초거대 에이아이가 고 지피티인데 카카오의 고 지피티, 아니, 고 지피티 이것도 따로 공개를 해서, 어, 일반 그 인터넷 개발자들이나, 어, 스타트업들이 볼 수 있도록 하는, 어, 그런 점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글로벌 기업으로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이래 이 탄소 중립을 실천하고 있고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를 쓰고 있다는 것, 어, 그런 점이 눈에 띄었고, 특히 이제 간부직 그 채용하는데 사십칠 퍼센트 이상, 거의 절반 가까이를 여성으로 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 구글 같은 경우에는 기후변화 대응, 공급망 관리, 투명성 이렇게 다양한 분야, 뭐 한 가지 그 단일된 보고서보다는, 어, 한 가지, 어, 보고서로 이렇게 하고 있었고, 어, 이천십칠 년부터는 전기는 전부 재생에너지를 쓰고 있다고 그렇게 밝혔고, 어, 인터넷 디지털 기업이지만은, 어, 청정 운송이나 적정 가격의 주택 이런 분야에도 관심을 두고 있는 점이 좀 눈에 띄었습니다. 엠에스 같은 경우에는 환경과 사회적 책임 보고서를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엠에스는 다른 그 아이티 기업과 달리 물 분야에 관심을 많이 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센터 사용물을, 어, 이십사 년까지 구십오 퍼센트 줄인다든지 백오십만 명의 사람에게 깨끗한 물 제공을 하겠다. 또 그리고 물 관련 기술 개발, 디지털 기업이지만 물 관련 기술 개발, 또 기술 혁신을 지원하고 있는 점, 이런 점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어, 아마존은 전 세계 최대 재생에너지 구매 기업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상 매일 택배가 탄소 제로 차량을 통해서 배달되고 있고, 어, 택배기사나 배송센터 직원들, 이분들의 첫 임금, 취직해서 처음 받는 임금, 임금이 십팔 불 이상으로서, 어, 미국 최저임금의 두 배 이상을 주고 있다. 이런 점을 눈에 띄게 보여졌습니다. 중국 기업들도 관심을 두고 이에스지 보고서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어, 바이두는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뭐 우리나라나 저, 저, 다른, 다른, 어, 미국이나 유럽 기업보다 좀 늦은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개인정보 보호나 데이터 보호 이런 쪽에 많이, 어, 관심을 두고 있었습니다. 또, 어, 바이두 같은 경우에 이 에이아이 활용 쪽, 에이아이를 뭐 활용하고 뭐 구십구 퍼센트 이상 인-, 얼굴 인식 성공한다 이런 내용들이 많았는데, 어, 어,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 가지는 에이아이 윤리에 대한 내용은 언급은 어, 따로 없었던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어, 화웨이는 매월 사백사십만 명의 시청각 장애인에게 접근성을 제공하고 육천만 명의 인터넷을 접속한, 인터넷 접속을 제공한다. 이런 내용들이 좀 눈에 띄었고, 어, 디지털 포용이나 보안, 신뢰, 환경 이렇게 해서 조금 짜임새 있게 나름, 어, 만든 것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이 환경과 디지털, 어, 이에스지 각 분야들이 디지털과 어떻게 연계가 되는지를, 어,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탄소 손자국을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은 탄소 발자국, carbon footprint는 많이 이제 들어보시고 접한 그런 내용인데, 이 탄소 손자국은 반대 개념이죠. 탄소 발자국이, 어, 씨오투 배출 등을 통해서 이 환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건데, 이 carbon handprint는, 어, 환경에 유의미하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행동, 이걸 특히, 어, 디지털을 통해서 하는 경우에 digital carbon handprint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씨티 기술을 활용할 때 뭐 자료에 따라 다르지만 미니멈 최소한 이십 퍼센트 이상을 절감할 수 있다는, 어, 그런 어, 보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핸드폰, 스마트폰을 하루에 한 두 시간 정도 쓴다고 치면은 예, 이게 두 시간 쓰는 것이 어, 승용차, 경차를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을 때 나오는 어, 온실가스와 동일하다. 뭐 이런 보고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일상생활 속에서 무슨, 어, 영화나 콘텐츠를 다운받는, 스트리밍 받는다든지, 어, 뭐 카톡 같은 메신저를 쓴다든지 이럴 경우에 예, 다 이렇게, 어, 탄소 배출이 되고 있어서, 어, 이런 분야들을, 어, 줄이는 노력, 이런 분들이, 이런 노력들이 carbon handprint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환경과 디지털의 관계는 크게 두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디지털을 통해서 탄소 배출이나 이 친환경성을 높이는 것이죠. 그래서 어, environmental by digital, 디지털을 통해서 친환경성을 제고하는 노력과 더불어서 어, 디지털 자체의 친환경성을 높이는 것, E of digital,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E by digital, environment by digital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중심적인 어, 사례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스마트 빌딩이나 이 스마트 공장이죠. 아이오티와 같은 sensing, 네트워킹을 통해서 어, 온실가스, 뭐 에너지, 전기, 가스, 어, 여러 가지 사용량을 조절하게 되면은 어, 전체적으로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는 효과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여러 경우가 있지만은 스마트 빌딩의 경우에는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상의 온실가스 배출이 가능하다는 어, 그런 보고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다음은 디엔에이 기술하고 도시 문제, 스마트 시티죠. 데이터 네트워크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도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정책적으로 했던 것 중에 이제 제가, 어, 공무원 할 때 했던 것 중에 한 가지 생각나는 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 도시에 예를 들면 제주도다 그러면은 제주시의 어, 교통사고를 지역별로, 어, 데이터를 축적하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화요일 오전 열 시에는 도청 앞에 사고가 제일 많이 난다. 뭐 두 번째는 뭐 제주공항 앞이다. 뭐 이렇게 하면은 하고, 어, 그거를 이렇게 방송이나 전광판을 통해서 안내를 해주면은 운전자들이 주의를 하게 돼서 최소한 십이, 삼 퍼센트 이상 줄어드는, 다른 데는 예, 교통사고 늘어났는데 그런 경험, 정책 경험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우리나라도 이런 걸 일부 하고 있지만은, 어, 각 도시의 그 범죄 발생률을 지역에 따라서 어떤 지역에서 많이 나는지를 반영해서 경찰관들의 그 순찰 루트를 짜면은 어, 범죄가 많이 떨어지는, 어, 그런 내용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디엔에이 기술을 활용해서 예, 스마트 시티로 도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어, 그런 점들이 가능한 점이 있었습니다.
어, 다음에 이제 전자문서와 paperless입니다. 어, 과기정통부 자료에 따르면은 작년의 경우에 한 이백십사억 건 정도 전자문서를 썼답니다. 그래서 전자문서는 어, 전자문서법에 따라서 종이문서와 동일한 효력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전자문서를 많이 쓰게 되면은 종이문서를 덜 쓰게 되니까 효과가 있는데, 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아직도 잘 안 되고 있는 분야 중에 한 가지가 어, 그 전, 종이 영수증입니다. 환경부 자료에 따르면은 일 년에 한 백이십팔억 건 정도의 종이 영수증이 발행이 된답니다. 근데 이거 뭐 요즘 아직도 이렇게 뭐 그거를 이제 회사 내에서 또는 연구원 이런 데서 이제 어, 전표 처리하는 데도 있지만 또 대부분은 그냥 막 휴지 바로 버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백이십팔억 건 정도를 영수증을, 종이 영수증을 발행하는데 일 년에 연간 한 십이만 그루의 나무가 베어진답니다. 그래서 이걸 안 쓰게 되면은 사실 굳이 쓸 필요도 없고, 어, 번거롭기만 한데 이걸 안 쓰기만 하면은 십이만 그루의 나무가 우리나라에서만, 어, 이렇게, 어, 안 베어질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아직도 잘 안 되고 있어서, 어, 여러 가지, 어, 제도나 관행이 좀 빨리 좀 바뀌어지면 좋겠다는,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로 각종 증명 대체하는 것, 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모바일 운전면허증, 뭐 모바일 신분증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공무원들. 어, 저도 이제 운전면허증을 모바일로 했는데 뭐 이렇게 플라스틱 그 면허증 안 들고 다니니까 편하긴 한데 아직 뭐 이거 잘 모르는 애도 많고 그래서, 어, 이게 좀 모바일 이 증명이 좀 활성화될 수 있게 사회 전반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직 안 하셨으면 모바일 운전면허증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다음은 이제 전자고지입니다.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뭐 카드도 그렇고, 어, 자동차세, 자동차 검사, 뭐 연금, 국민연금 이런 거 이제 우편으로 받을 경우가 있는데 뭐 이게 잊어먹을 수도 있고 또 제때제때 못 볼 수도 있는데, 어, 국민 메신저로 할 수 있는 카톡으로 받는 게 있습니다. 모바일 전자고지 이거 신청을 하면은 아주 편리하게 수시로 확인할 수도 있고 또 제때 볼 수도 있으니까, 어, 이런 분야들이 좀 활용이 된다면은, 어, 디지털화해서, 어, 환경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사회 전 분야의 이제 디지털을 확산해서, 어, 이 사회 전반적인 어떤 친환경성을 제고할 수 있는 노력, 노력, 그 다음에 어, 효율도 높이는 노력, 이런 것들이 이제 정부 전체 차원에서 이제 과기정통부 중심으로 되고 있는데, 예를 들면은, 어, 데이터 기반의 스마트 농업을 한다든지, 전통 제조업의 생산성을 혁신한다든지, 또 뭐 헬스케어, 또 병원 같은 경우에도, 어, 삼 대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 디지털로 사회 전반의 효과를 높이는 어, 그런 노력을 어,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잠시 제가 이 닥터 앤스 요 설명을 병원의 디지털 전환 중에 닥터 앤스 간단히 설명드리면, 미국의 이제 엠에스의 닥터 왓슨이라는 인공지능 의사인데 이게 한국에 좀 안 맞아서 과기정통부, 복지부, 아산병원 또 서른여덟 개 병원이 같이 해가지고 한국에 맞는, 어, 그런 인공지능 진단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뭐 유방암 이런 팔 개 암에 한국 사람들이 많이 걸리는 팔 개 암을 진단하도록 하는 걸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의사 선생님께서 screening만 이렇게 하시면은 훨씬 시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환자들에게 더 어, 좋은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것이 가능한데, 어, 디지털로 어쨌든 이 사회적인 효용을 높이는, 어, 그런 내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어, E of digital, 디지털 자체의 어떤 친환경성을 높이는 것입니다. 어, 디지털 분야가 차지하는 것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어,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한 전체 씨오투 배출량, 온실가스 배출량이 한 삼 점 팔 퍼센트 정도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이천사십 년 되면은, 어, 십팔 퍼센트 이상으로 늘어난다는, 어, 그런 연구가 있습니다. 어, 디지털 분야에서 가장 많이 온실가스를 나오는 게 이제 데이터 센터입니다. 어, 디지털 분야에 나오는 것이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가 데이터 센터에서 나온다고 그러는데, 어, 데이터 센터의 이 서버 등의 에너지를 절감하는 그런 노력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 지금 보시는 화면은 네이버의 데이터 센터 각입니다. 어, 팔만대장경 장경각에서, 어, 이름을 따와서 이제 각이라고 그러는데, 어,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춘천의 구봉산 자락에 있습니다. 구봉산이라는 자락이 있어서 춘천은 기본적으로, 어, 서울 수도권보다 한 삼 도씨 이상 연평균이 낮아서, 어, 데이터 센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서버들을 이렇게 냉각을 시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춘천 같은 경우에는 삼 도씨 낮기 때문에 연간 냉각, 냉방기를 돌리는 게 한 삼십 일 미만으로 돌릴 수 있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네이버에서 이렇게 데이터 센터에 어, 에너지를 절감하는 노력을, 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이 가전기기 저전력화입니다. 그래서 뭐 요즘 여러 가지 이제 우리 삼성이나 엘지전자에서 여러 가지 이제 저전력 친환경 가전을 내놓고 있습니다. 뭐 냉장고 같은 경우에 콤프레서를 새로운 걸로 바꾸면은 이십이 퍼센트 이상 절감하고, 또 식기 세척기나, 어, 세탁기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을 통해 가지고 친환경 인증으로 높여서 뭐 연간, 아, 연간이 아니고 그 수명 기간 동안에 어, 천삼백억 톤의 물을 절약할 수 있답니다. 한 기기. 그래서 이게 뭐, 어, 올림픽 경기를 하는 수영장 오만 삼천 개를 채울 수 있는 그런 정도로, 어, 저기 세탁기나 식기세척기가 이제 발전이 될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어, 디지털 자체의 어떤 어, 친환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아이오티와 어, 스마트 홈, 아, 아이오티와 홈이죠. 그래서 어, 전기, 가스, 가전기기 이런 부분들을 아이오티로 sensing하고 스마트폰으로 관리하게 되면은 에너지 절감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어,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반도체 서버나 여러 가지 기, 어, 기기에 쓰이는 반도체도 어, 디지털을 통해서 어, 환경에, 아, 친환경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반도체는 기본적으로 폰 노이만한 사람이 이걸 만들어서 설계한 대로 운영이 처음에 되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 기본적으로 이 메모리하고 어, 데이터를 저장하는 메모리하고 어, 이 메모리를 써서 연산을 계산을 하는 씨피유랑 이렇게 떨어져 있어서 이 둘 사이가 뭐 아주 작은 거리이긴 하겠지만은 어, 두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어, 데이터를 전달하는데 시간 지체되는 병목 현상이 생길 수 있고 거리가 멀리 있기 때문에 이 에너지가 들어가 전기가 많이 필요하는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를 하-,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이제 과기정통부에서 어, 카이스트를 통해서 이 메모리 안에 processing in memory, 메모리 안에 연산 기능을, 계산 기능을 집어넣는 어, 핌이라는 반도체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이나플라즈라고 이걸 만들게 돼서 아직 뭐 상용화된 건 아니지만 이걸 통해서 한, 어, 챗지피티가 쓰는 지피유보다도 일곱 배 이상의 어떤 에너지 효율을 낼 수 있다는, 어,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반도체를 통해서도, 어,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어, 다음에 이제 사회적 책임입니다. 디지털가. 어, 디지털이 경제 사회적으로 많이 확산되면서 디지털의 책임을 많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에 인공지능 이루다가 있었죠. 이루다가 이게, 어, 뭐 이렇게 학습을 시키면서 성소수자 혐오한다든지, 어, 성차별, 어, 언급이라든지 개인정보 수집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어서 이게 중단이 됐다가 요즘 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인공지능에 있어서 이 윤리 문제가 많이, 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뭐 말씀드린 삼성이다, 네이버다, 카카오다 인공지능 기업들이 인공지능 윤리 준칙을 만들고 있고, 정부에서도 이천이십 년에 에이아이 윤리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인간의 존엄성, 사회 공공성, 기술의 합목적성 이런 세 가지 원칙을 가지고, 어, 만들었는데, 지금 챗지피티 같은 거대 에이아이가, 어, 확산이 되면서, 어, 편향성과 허위 정보 등에 대응하는 에이아이 윤리체계, 신뢰성 및 위험 요소를 확인하는 에이아이 검증 인정, 악용 방지를 위한 에이아이 literacy 이런 분야를 업그레이드하는 작업들을 지금 정부에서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개인정보 보호입니다. 빅데이터다, 인공지능이다. 인공지능은 결국 빅데이터에 기반하고 있고, 빅데이터는 결국 이용자들, 우리 국민들이 쓰는 과정에서 생기는 개인정보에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부에서는 이 개인정보 신뢰를 확보하는데 중심을 어, 하기 위해서 개인정보보호위원회를 중앙행정부처로 만들어서 다양한 개인정보 보호활동과 조화를 이루는, 개인정보 보호와 조화를 이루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게 잊혀질 권리입니다. 뭐 어린이나 청소년 시절에 이렇게 쓰면서 좀 민감한 정보 이런 걸 올려서 이게 개인정보가 막 나가기도 하고 이런 게 있는데, 이걸 한번 좀 철들고 어른이 돼서 지우려 해도 잘 지울 수가 없습니다. 뭐, 어, 디지털 장의사를 찾기도 하고 그러는데 잘 안 되고 있어서, 어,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 금년 사월부터 어, 지우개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문제가 되는 그런 콘텐츠 유알엘을 어, 제시하면은, 제시해서 이 개보위에 제시, 어, 제출하면은 개보위에서 대신해서 이렇게 지워주는. 근데 요거는 이십사 세까지 사람, 십팔 세 미만 했던 거에 대해서 이렇게 지워주는 그런 서비스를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아, 정보 보호입니다. 결국 디지털 사회라는 것은, 어, 디지털에 신뢰를 하고 있는데, 이 신뢰를 깨뜨리는 해킹, 사이버, 사이버 공격이죠. 해킹, 바이러스, 뭐 랜섬웨어, 스미싱 이런 여러 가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을 정부나 기업이 하고 있는데, 어, 예전에는 이런 해커들이 주로 내가 어디를 뭐 어떤 정부기관 이거 안 뚫힌다는데 내가 뚫었다 이런데 이제 공명심 이런 걸 했었는데, 요즘 많이 이렇게 랜섬웨어를 합니다. 여기 두 가지 사례처럼. 어, 그래서 기업들이 특히, 어, 이 사이버 보안, 사고 당하기 전에 잘 모르는데 이런 분야에 대한 투자도 더 많이 해야 될 것 생각이 듭니다. 어, 결국에 디지털 혁신을 한다는 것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 국민들이 디지털을 통해서, 어, 좀 더 나은 생활, 더 나은 서비스 이런 것들을 목표로 하고 있는 건데, 어, 정부 전체적으로 이 디지털 권리 장전, 그러니까 디지털에서 기본적으로 누릴 수 있는 권리, 어, 우리가 디지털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지향하는, 어, 세상, 이런 내용을 담은 것을 보편적 권리로 어, 선언하는 디지털 권리 장전을 어, 정부에서 과기정통부 중심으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 이런 부분이, 어, 어떻게 생각하면은, 어, 디지털의 사회적 책임을 높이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특히 이제, 어, 디지털이 확산되면서 디지털, 어, 취약계층들이 많이 생깁니다. 어, 어르신들이라든지 장애인 이런 분들이 많이 생기는데, 이런 부분들에서, 어, 역량을 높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 어, 디지털 배움터입니다.
연간 한 천 개소 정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사실 디지털이 옛날에는 이걸 잘 쓰면은 편리한 거 이런 거였는데 요즘은 디지털을 못 쓰면은 이건 기본적인 생활 자체가 안 되는 그런 게 되어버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케이티엑스 표 끊을 때 예전에는 서울역 가가지고 <laughs> 뭐 한 두 시간씩 걸려서 가고 뭐 이랬지 않습니까? 지금은 다 핸드폰을 하고 있는데 이걸 못 하시는 분이면 직접 가야 되니까 얼마나 불편하고 그렇습니까? 그래서 어, 디지털 배움터 같은 걸 통해서 정부에서도 하고 있고 민간 기업들도 어, 열심히 같이 디지털 literacy, 디지털 능력을 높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 마지막으로 거버넌스와 디지털입니다. 어, 어, 디지털 기술로 내부 감사의 질을 제고하는 노력이 되겠습니다. 어, 이에스지 활동을 하면은 말씀드렸던 건 다양한 정보, 어, 자금이나 회계나 의사결정 관련 다양한 정보들이 필요한데 이 분야들이 디지털로 되면은 축적이 되고 어, 또 이 부분을 공개하기도 쉬워지고 공개 주기도 더 자주 할 수 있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걸 통해서 내부 감사의 질을 제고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결국은 어, 가버넌스 편에서는 소통이 중요한데 디지털 기술로 주주들의 편의성을 제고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온라인 배당, 배당을 온라인으로 알도록 한다는 여러 기업들이 하고 있고, 또 전, 주총을 전자투표로 한다든지 또 이 주총 내용을 온라인으로 중계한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어, 디지털 기술로 주주들의 편의성을 제고할 수 있고, 결국 디지털 기술로 가버넌스의 중요한 소통을 강화할 수 있는 노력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아이알 토크 콘텐츠를 따로 신설한다든지 이걸 전용으로 보여주는 앱을 만든다든지 어, 홈페이지 가장 눈에 잘 띄는데 어, 실적을 올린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가버넌스의 중요한 요소인 어, 주주 소통을 디지털로 높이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이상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디지털을 통해서 twin, tran-, twin transformation, digital transformation과 이에스지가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